현재 엔마와 쓴 계정을 검색을 하고 제라스를 검색을 한 상태에서 싹 내려보면은 엄청난 승률이 있어요. 무려 십이 승 이 패짜리 새로 나온 저의 가성비 템트리 어떠신가요?
아, 제라스 사기네요. 너프해야겠다. 제라스 사기입니다, 여러분. 제라스 하세요.
<laughs> 자, 이 빌드, 이 미친 빌드 지금 보시면 이게 제가 딜량이 겁나 높아요. 다 빡캐리할 만한 게임들이었는데 다 터졌어. 제라스가 딜이 잘 나오고 다른 애들이 못 크니까 결국 제라스 특성상 중모나 이런 걸 못 뚫으니까 게임이 지더라고. 그래서 꼴 받아서 타락한 제라스가 됐어요. 어떤 빌드냐면 리안드리로 편안한 라인 클리어만 생각하고 이 코어로 모렐로 노미콘을 갑니다. 이게 모렐로가 이천오백 원의 엄청난 가성비로 주문력도 꽤 준수하고 육십 퍼센트 치감을 빨리 챙기는데, 이게 요즘 하도 중모 of legend다, 선혈포식자 of legend다, 뭐 선파자 of legend 이러면서 치유 효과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요즘 이 코어로 중모 올린 애들도 많잖아. 그래가지고 모렐로 효율이 진짜 엄청 짱짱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삼 코어로 라일라이의 수정으로 올려요. 룬도 막 깨달음도 들고 스킬을 되게 자주 돌려요. 그러다 보니까 치감 계속 묻히고 광역 슬로우 넣으면서 발을 묶어놓으면은 이제 그걸 아군이 처리를 합니다. 거기에 이제 오 코어로 내가 딜을 좀 더 넣을 거면 그림자 불꽃, 시야 셔틀까지 하고 싶다 하면은 지평선을 가고, 그리고 마지막이 메자이. 이거는 이제 쭉 갖고 있다가 마코어로 메자이 한 칸 사서 신화 효과 먹고 계속 이걸로 버티다가 돈 나오면 데캡이나 가성비로 할 거면 조냐로 해도 되고. 이 빌드의 장점은 결국 아이템들이 되게 싸요. 이거 이천육백 원, 이거 이천오백 원, 조냐를 갖다 치면은 이천육백 원, 메자이 천육백 원 해가지고 신화템이 엄청 빨리 가성비 있게 뽑히다 보니까 snowballing을 좀 빠르게 돌릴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리안드리 일단 가니까 당연히 씨에스도 잘 먹고, 그렇게 해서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오 승, 육 승, 칠 승, 팔 승, 구 승, 십 승, 십일 승, 십이 승, 자연재해 빼고 이 패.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만들어버린 초가성비 제라스 빌드입니다. 어 뭐야, 미드 누누야? 판테온인 줄 알았네. 에이씨. 아, 미드 리아오예요? 아, 전양반은 좀 힘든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다른 사람 거는 다 이겨봤는데, 아, 리아오 씨 건 좀 빡센디. 아, 왜 또 부캐 키움?
미니언 생성까지
미드 누누 상대 일 레벨 이 찍으면 됩니다. 일단 사실상 일 레벨에 제일 중요한 게 스턴으로 끊으면 된다는 게 제일 메인이라, 그게 그냥 공 굴릴 때 초반에 최대한 빨리 끊어버리는 게 방법이라.
아군이 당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자살할 것 같은데 레넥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또 리하오님께 나의 비밀병기 가성비 제라스를 보여드리게 되겠구만. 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스턴 맞았으면 잡았는데 이거. 십억가 당했어. 톡! 촥!
학살 중
나이스. 좋다 좋다. 하이탑. 아이고 이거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우, 턴 못 맞추면 죽는 거라 이건.
아군이 당했
빨리 리안들이 뽑아야지. 근데 왜 자꾸 판테온은 왜 계속 여기 있냐? 저거도 흐름 한번 끊기면은 은근 뭐가 없어서 흐름 한번 끊는 게 겁나 중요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그랬나? 아, 얜 자꾸 뭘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gasps> 어이, 계속 여기 있네 얘도. 얘 bottom을 안 가나봐. 어라? 이 고통에서 해방되기 위해서 리안드리밖엔 답이 없다. 아, 이제 라클이 빨라졌습니다. 이게 쉽지 않아요 이제. 아까처럼 막 들어오기가. 씨에스만 빨리 먹어도 나쁘지 않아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치감부터 올려야지. 라클 개빠르죠? 신발도 신발인데 일단 치감부터 올려줍시다. 이것까지만 올리고 바로 그냥 조냐 찍을 듯?
제압되었습니다.
낄낄 치감 묻혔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부활시켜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저기 있다. 어, 카시오페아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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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광란 죽여버려 레넥톤.
제압되었습니다.
스턴. 살려라! 그렇지, 살렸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저게 레나탄가. 이것이 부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이것이 부활? 레나타 개 잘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살아나? 어우.
제압되었습니다.
야, 그걸 저기서 대기 타고 있었네. 뭐냐, 한 방에 컷? 아, 근데 역시 이거부터 사는 게 낫지. 다 죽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 플레이 스타일이 워낙에 무지성으로 들이박는 애라 그냥 조냐 하나 타주면은 그냥 쟨 별게 없어서. 어, 근데 레넥톤이랑 누누 있어서 그런가 판지 얼마나 됐다 벌써 천이야. 이게 내가 조금만 더 앞으로 나가면 문제가 판테온이 뒤를 잡을 거라. 다른 애들이 문제가 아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허허허허허. 리아오님, 저 하루 이틀 보는 거 아닐 텐데. 나이스. 뒤돌았다.
학살 중입니다.
치감.
제압되었습니다.
이야, 이 맛에 선치감 들지. 여러분, 이 맛입니다. 이 맛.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거 다 치유 믿고 들이박는 애들인데 바로 그냥 컷해버리죠. 우와! 오, 씨, 원자 단위로 분해돼서 살았다. 오, 이거 진짜 무서웠다 방금은. 이거 맞을 텐데 나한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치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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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바론으로 컷. 그 다음에 여기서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가성비 템트리지. 보이십니까? 이 엄청난 효율. 이게 라일라이까지 묻혀버린다면. 뭐야? 이겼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내 그 깡대리 딜이 아니라 치감이 딜이 돼요. 리아오님이 Q로 체력을 육백을 채우면 내가 그 육십 퍼센트를 까가지고 사백을 없애버리는 게 그게 딜이야. 사백 딜. 그런 느낌이죠. 이, 이지, 이지 치고 싶다. 이지 쳐도 될까?
아, 근데 제라스 잘하신다.
리아오님
제라스가 누누보다 좋은 걸로 하자.
알파벳 두 개만 쳐도 될까요?
제라스 힘드네.
새로 나온 저의 가성비 템트리 어떠신가요?
아, 제라스 사기네요. 너프해야겠다. 제라스 사기입니다, 여러분. 제라스 하세요.
<laughs>
누누가 킬 이렇게 많이 먹어도 제라스한테 집니다. 제라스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 실력이 똑같으면 제라스가 이길 거예요.